다음 라운드 진출이 결정될 텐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중요한 경기인 만큼 치열한 승부가 예상됩니다.
South Korea against Japan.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대 일본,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대 일본. 천천히 일단 공을 돌립니다. 이재성. 뒷공간으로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황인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끊어냅니다. 김영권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황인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미토마 카오루 직접 치고 나갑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미토마 카오루 스루 패스.
흐름 좋은데요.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파울인데요. 오, 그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았어요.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잘 봤네요. 쿠보 타케후사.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측면을 활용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재성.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미토마 카오루.
이야, 흐름 좋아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들어갔어요.
쿠보 타케후사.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공간으로 패스. 옵사이드군요. 아, 끊어집니다. 자, 골킥입니다. 황인범. 일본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왼쪽 잘 봤습니다. 미토마 카오루. 미토마 카오루. 김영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이강인. 뒷공간으로 손흥민. 손흥민. 공 받아냅니다. 수비가 붙었습니다.
아, 이 두 선수의 대결 재미있겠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흐름이 좋은데요.
자, 갑니다.
슛!
골키퍼 선방. 황희찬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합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김민재 흐름을 조절합니다. 조현우 길게 앞쪽으로. 뒷공간을 봤습니다. 사이드를 봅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중원에서부터 상대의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좋아요.
자, 슛! 한 발 먼저 나갑니다.
이야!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대한민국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전반전 점수는 일 대 영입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twenty-six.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fourteen.
대한민국 현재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네요. 점입가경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아주 좋은 그림이었어요. 무엇보다도 패스 타이밍이 훌륭했고요. 패스 받는 선수도 대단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
슛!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뒤집기에 성공합니다. 대한민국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황희찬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지금은 본인이 직접 때릴 수도 있었는데 패스를 선택한 판단이 아주 좋았거든요. 상대 수비는 슈팅을 생각하고 있다가 허를 찔려서 대응이 늦어버렸습니다. 골과 직결되는 킬패스였어요.
황희찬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대한민국 이제 앞서 나갑니다. 일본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위치 좋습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대한민국 일단 걷어냅니다.
슛!
오!
조현우 선방! 멋진 선방입니다.
결정적인 거 막았어요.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이런 선방 대단히 크거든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Substitution for South Korea, number four, number ten, number six, number eighteen.
예, 이게 오늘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five, number sixteen, number five, number eight.
과연 슛! 흘러나왔습니다. 자, 받았는데요. 수비가 급했나요? 바로 저지해버렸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 thousand nine hundred eighty-seven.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문선민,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문선민, 수비에서도 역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황희찬, 스루 패스합니다. 때립니다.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대한민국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감독의 그림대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 없이 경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문선민, 박용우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슈팅! 처리해야 되겠습니다. 이기제
역습인데요.
잘 커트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공간을 노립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공 걷어냅니다. 공 빼앗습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스루 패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황희찬 앞으로 찔러줍니다. 받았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김영권 전방으로 길게. 네, 잘 봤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쿠보 타케후사 공간으로 패스. 크로스합니다. 조금 멀리 걷어냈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박용우, 대한민국 침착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노리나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미토마 카오루. 자, 역습인데요. 미토마 카오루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문선민, 황희찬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제쳐냈고
정말 대단합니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대한민국 이겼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고생하셨습니다.
And now, please turn towards the screen for a special presentation featuring our guest performers today.